아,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미국에 도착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그 중에 절반 이상이 굶어 죽게 되어졌습니다. 게다가 남아있는 사람마다 사람들도 아, 해마다 겹쳐오는 흉년과 고통을 도무지 당해낼 수가 없게 되어졌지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희망은 한낱 사치처럼 느껴질 정도로 오히려 절망이 이들의 인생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가족을 버렸는데, 하나님을 위하여서 익숙한 이웃들을 버리고 재산을 버리고 고향을 버리고 국가를 버리고 그리고 이 땅으로 돌아왔는데, 하나님 어찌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고통을 주십니까? 그들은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런 절망, 이러한 눈물, 이러한 역사를, 그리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리더들은 한 가지를 결정하게 되죠. 그것은 금식 기도를 선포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금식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 앞에 매달리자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돌봐주고 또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역사해달라고 기도하자라고 이들은 금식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붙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또 어느 때인가 어려운 형편에 놓이게 되어지자 이들은 다시금 금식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금식 기도를 며칠 동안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논의하는 그 자리에 한 농부가 일어나서 이렇게 제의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달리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농사가 흉년이 들고 형제자매들이 병으로 쓰러지는 어려움을 겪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량이 풍족하지 않고 여건이 유럽보다 평안하지는 않지만 신앙의 자유가 있고 정치적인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광대한 대지가 열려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금식 대신에 감사 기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어떻습니까? 라고 제의하게 되죠. 그러자 이 이야기를 좋게 여겼던 참석자들은 즉시 금식 기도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 주간을 선포하게 되어졌고, 이것이 훗날 감사주일을 지키게 되어지는 기본적인 동기가 되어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의 인생도 가만히 들춰보면 불평할 거리가 많지요.
원망할 거리도 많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을 위해서 말이죠. 열심히 달려들어갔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하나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불평이십니까? 아니면 감사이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이 불평보다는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자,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감사를 할 수 있는 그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해주셔서 불평보다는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자 오늘 우리들에게 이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삼 대의 절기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바로 유월절이죠. 여러분, 유월절은 무엇에 대한 절기입니까? 하나님이 출애굽시켜 주셔서 이스라엘을 건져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맥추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첫 열매를 농사한 다음에 주어지는 첫 열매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하여 드리는 절기가 맥추절이죠. 그러면 그 다음에 지키게 되는 수장절은 어떻습니까? 수장절은 일명 추수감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곡백과가 풍성하게 맺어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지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절기의, 절기의 핵심적인 사항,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건져내 주신 것도 감사, 하나님이 첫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도 감사, 하나님이 한 해 농사를 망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도 감사, 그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그리하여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습니다 라는 그것을 놓치지 않도록 내 감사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이 절기를 지켜라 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드리게 되는 이 맥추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맥추절을 지키는 이 풍습은 한국교회의 풍습입니다. 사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추자도뿐만 아니라 가파도 이런 데 가면 뭐가 풍성하게 재배됩니까? 보리가 풍성하게 재배되죠. 그래서 가파, 가파도에 가면 보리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청보리 축제. 거기의 핵심은 뭡니까? 하나의 농사를 함께 기뻐하는 것이 바로 그 축제의 모습이죠.
즉 그 보리가 재배되어져서 수확하는 절기가 유월 말까지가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적인 풍습은 그 보리 농사가 마무리되어지고 그리고 칠월 첫째 주 새 마지막 육 개월의 남은 시간이 시작될 때 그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로 지킨 것이 맥추절의 유래입니다. 여러분, 이 유래는 추수감사절 유래와 비슷하죠. 청교도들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메이플라워를 타고 이 신대륙, 미국이라는 신대륙에 가서 농사를 짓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농사를 짓고 그것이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십일월 달에 지켰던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근데 그 절기를 지키면서 명칭을 바로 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맥추절이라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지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이 맥추절이라는 이 단어가요, 재밌습니다. 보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이 원래 원어의 단어를 봤더니 밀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밀을 수확하게 되어 수확하는 그때에 지킨 절기가 맥추감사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칭도 달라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맥추절 이렇게 돼 있지만 원래 원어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수확의 절기, 수확의 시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것을 오늘 우리의 시대에 이 보리를 수확하는 시기와 너무나 맞았기 때문에 그것을 번역할 때 맥추절 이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추절에 우리 장로님도 기억하셨지만 우리는요, 보리 농사를 짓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예배들 드리는 오신 분들 중에 나 보리 농사 지셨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보리를 드릴 겁니다 하시는 분이요. 대부분은 경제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신 수확을 얻게 되어지죠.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절기 때 드리는 예물이 바로 헌금이 되어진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맥추절을 우리가 지킴에 있어서 그렇다면 헌금 한 번 더 드리려고 교회가 이 절기를 지킨 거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요, 이 감사 새 절기를 허락하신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거에 대하여 십이 절은 분명히 그 목적을 설명합니다. 우리 십육 장 십이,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즉 하나님께서 절기를 허락하신 목적은 우리들의, 우리들의 지갑에 돈을 빼앗기 위함이 아니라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 절기, 그리고 그, 그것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붙잡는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 절기의 중요한 목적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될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을 하나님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요, 함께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 띄워주세요. 예, 함께 고백합니다. 불평하는 삶보다 감사하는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해라 라는 말 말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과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애굽에서의 종살이가 몇 년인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기록에 대해서 성경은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을 이야기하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사백삼십 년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한 시기가 사백삼십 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백삼십 년 동안 이들의 고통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자이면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노역에 시달려야 됩니다. 태어날 때부터 노예입니다. 그 노예의 신분에 무슨 자유가 있겠습니까? 무슨 결정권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세월이 지날수록 점점 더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나서 그들의 고통이 더 중하여졌다라고 말이죠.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나니 그들을 억압하기 시작했고 핍박하기 시작했고 그들을 말살하는 말살 정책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 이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이 이 고통을 우리 고통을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요셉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약속들을 저희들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모세라는 한 사람을 보내셔서 이들을 건져내 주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그 은혜를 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역사를 바라보며 불평해야 될까요? 아니면 감사해야 될까요? 예, 감사해야 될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기쁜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며 홍해바다까지 왔는데 곧 그것이 원망으로 바뀌어버리죠. 그리고는 이 모세를 향하여 돌을 들려고 합니다. 모세를 향하여 원망합니다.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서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그들이 오히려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을 선택합니다. 만나는 어떻습니까? 처음에 만나를 허락해 주셨을 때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와, 이거 꿀송이와 같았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꿀송이가 변하여 뭐가 됐죠? 기름 섞인 과자가 됐습니다. 아, 쩐내 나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정말 쩐내가 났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느낀 거예요. 왜? 불평하니까요, 입맛이 사라져 버려요.
또한 이들이요, 물이 없다라고 불평하고, 길이 평탄하지 못하다고 불평하고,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지도자가 못마땅하다고 불평하고, 그리고요 정력이 떨어진다고 불평했습니다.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면 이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역사도 일으키지 않으셨나요? 아니요. 여러분, 이들의 현실은 고달한 게 맞았습니다. 광야 생활은 어려운 게 맞았어요. 근데 문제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그들의 의복이 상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광야를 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광야를 아니 걷지 마시고 광야를 못 걸었다 한다 할지라도요, 태양볕이 장렬하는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아스팔트를 걸어본 적 있으십니까? 그때 얼마나 힘드세요? 조금만 걸어가도요 몸 금방 상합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햇볕에 옷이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옷감 상해버려요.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놀라운 기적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고단한 삶이었습니다. 힘든 삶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의 인생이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저주 인생이 맞는 삶 가운데 이들이 놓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붙잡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목마르다 했을 때 하나님은 물을 허락하십니다. 고기가 달라 했을 때 고기를 허락하세요. 그것뿐입니까? 날씨가 얼마나 더웠, 더웠을까요? 그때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건져주셨어요. 즉 그들의 인생 가운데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기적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불평보다는 기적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감사해야 되는데 왜 이들이 불평했습니까? 그것은 부족한 것에 이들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게 뭔가, 지금 나에게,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 뭔가 하는 나의 필요에 집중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사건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닥을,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 그 사랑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고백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 큰 고백을 우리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나에게 허락하지 않는, 나에게 없는 그 부족함에 집중하며 하나님, 누구에게는 이렇게 하고 왜 저에게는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그 이끄심을 우리 스스로가 왜곡시켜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불평하면 사단이 기뻐한다 라는 말 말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누구를 기뻐하십니까? 누구를 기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사단이십니까? 안타깝게도요, 하나님으로 출발하다가 사단으로 전락하는 성도들이 많고, 사단으로 출발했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현실을 열면요, 현실의 뚜껑을 열면요, 힘든 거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물 짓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파하는 거, 그거 현실적으로 맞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목사도 그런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뿐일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 허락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들을 붙잡아주고 계시는 그 역사가 얼마나 큽니까? 오늘도 이렇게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중환자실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제가 일어서기만 하면 제가 하나님 전에 나아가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소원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은 최소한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그것뿐입니까? 오늘 이곳에 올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없다라는 보장이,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내 인생 가운데 평탄한 길이 펼쳐질 거라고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게 확신뿐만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God is good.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심지어 우리가 삐지기도 해요, 서운하기도 해요, 원망하기도 해요, 불평하기도 해도 한결같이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숨쉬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을요, 우리가 기억하지 아니하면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이루은 것처럼 착각한다는 거예요. 사단은 여기에 모든 초점을 맞춥니다. 말씀 보라는 거예요. 찬송 부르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네가 바라볼 거는 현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역전되어지는 역사입니다. 그걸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요 반드시 붙잡아 주십니다. 그게 이스라엘 가운데 보여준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 은혜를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도 기억하길 원하세요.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도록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억해라, 내가 너를 어떻게 건져내는지. 기억해라, 내가 지금도 너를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 기억해라, 너는 내 안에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면서 우십시오. 하나님 그 고백을, 그 눈빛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맥추감사절에 기억해야 될 것이 두 번째가 있습니다. 또다시 한번 고백해 보십니다. 둘째, 기억하겠습니다. 재물보다 하나님을 선택해라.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재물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에 가보면 이삭이요, 농사를 져요. 그랬더니 백 배나 얻었대요. 백 배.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왜 아멘을 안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재물보다 그러니까 아, 이거 돈 얘기하면 또 큰일 나겠네. 아, 이거 이건 답이 아닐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 왜 아멘 안 하세요? 부자 관심 없으세요? 뭐 두 번 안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되십시오. 여러분 물질의 복 받으십시오. 왜 확신이 없으세요? 아, 하나님 믿으신다면서요. 지난주 말씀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아저씨입니까? 아버지입니까? 또 아저씨입니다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금방. 큰일 날 말. 아버지죠, 아버지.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모든 걸 줍니까? 안 줍니까? 주시지요. 여러분 복 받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겁니다. 근데 그 복을 이삭이 받았어요. 그래서 백 배나 얻었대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삭은 농사꾼의 아들입니까? 목축업을 하는 이의 아들입니까? 예, 이삭은 농사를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요, 초보 농사꾼이요. 영농 교육도 못 받고요. 언제 비료 줘야 돼요? 아, 고추는 언제 심어요? 이거 묻는 위치예요, 위치. 아, 근데 심었는데 백 배래요.
어떻게 백 배가 됐을까? 이십육 장 그 다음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삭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된다라는 이 믿음이 세워졌을까? 도대체 이삭에게 어떠한 경험이, 하나님을 만난 어떠한 경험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얻게 해주셨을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그 비결이 사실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사건이었어요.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이삭을 바쳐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대략 스무 살입니다. 여러분, 스무 살의 남자 아들이 아버지를 제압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힘이 얼마나 센데요, 여러분. 큰일 납니다. 그런데 이삭이요, 묶여요. 그래서 어떤 주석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믿음이 하나님을 경험케 했다라고 말이죠. 아브라함의 믿음만 강조되지 않고 이삭의 믿음도 강조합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이요, 이삭을 죽이고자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내 아들을 손대지 마라. 네가 네 아들을 아끼지 않는 것을 내가 알았다. 내가 준비해 놓았으니 그것으로 이 제물을 드리고 네 아들에 손대지 마라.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이 뭘 고백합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이것까지도 준비하셨다 고백하게 돼요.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이 고백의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 내 아들이 내 삶의 소망이 아닙니다. 내 삶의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을 가지고 자기 아버지의 모습을 봤던 이삭이 경험합니다. 아, 그렇구나. 내 인생 목적, 내 인생의 소망은 아버지가 아니구나. 하나님이시구나. 그럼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겠네. 이 믿음이 그를 확신 가운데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삭이 어떤 고통을 당합니까? 후에 보니까 너무 부자가 되니까 주변 나라 사람들이 겁을 나요. 왜 겁이 납니까? 자기네보다 더 세력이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쫓겨나려고 우물을 막아요. 우물은 생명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우물이 막아져도 왜 이삭이 아무런 싸움도 벌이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납니까? 소망은 우물이 아닌 거예요. 그 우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소망인 거예요. 그러니 그 우물 메어져도 어차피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은 나에게 우물을 허락하실 거야. 믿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 손에 재물이 여러분들의 소망이 될 수 있고 저의 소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재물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여, 그 재물 사라지게 한들 여러분들을 망하게 할까요? 여러분들이 그 모든 걸 빼앗긴들 여러분들을 무너뜨려 버리실까요? 아니요. 소망이 누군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소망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저와 인생의 소망이 되어 주셔서 그 어떤 상황 가운데도 그 채워주시는 역사, 그 부어주시는 역사가 중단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은 신명기 십일 장에 뭐라고도 표현한 줄 아십니까? 내가 내 인생 가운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너의 소산을 풍성케 해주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한번 비를 내리시고 그래 농사 한번 줘봐 말씀하는 분이 아니세요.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십니다. 때를 따라 햇빛을 비춰주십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역사를 일으켜주세요. 누구를 위해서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재물이 소망이 되면 하나님은 그 재물을 꺾어버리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엎어버리십니다. 아파오실 거예요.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절기를 지키는 게 그래서 은혜인 겁니다. 왜요? 그런 고통의 역사가 임하기 전에 내가 지금 놓치고 있었던 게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소망을 두었던 것들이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이 시간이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절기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드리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신 은혜의 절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이스라엘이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복과 은혜가요, 바알에게서 오는 줄 알았어요. 복과 은혜가요, 아세라 신에서 오는 줄 알았어요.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와 재물의 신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만 잘 의탁하면, 저 가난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움직이면 나도 복 받겠지? 그러나 하나님을 놓치니 그들이요, 오히려 멸망길로 가게 된 것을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재물을 거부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무조건 가난하게 살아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재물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라고, 그 재물을 섬기며 재물의 노예가 되지 말고 나를 믿으며 내 자녀로 삶을 살아가라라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물질의 역사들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물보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요, 지인이 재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요, 여러분들의 지식이 재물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요, 수많은 도움의 힘들이 여러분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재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내가 복을 줘야 복이랍니다. 하나님이 복을 부어 주셔야지만 그게 복이랍니다. 왜요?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소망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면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우물을 메우면 싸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예, 힘드실 거예요. 어려우실 거고요. 속상하실 거예요. 그리고 가슴이 썩어 문드러지실 수도 있어요. 현실입니다, 그건. 그런데 하나님이 급해지세요. 왜요? 소망을 하나님께 뒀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께 소망으로 맡겼더니 하나님이여 급해지세요. 야야야야야야, 천사들 뭐해? 빨리 움직여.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펼쳐주신 복과 역사들을 부어주시니 나는 심었는데 천사들이 가꾸는 거예요. 아이고 잘못 보여야 되나, 하나님께서 혼나지. 빨리빨리. 그러니 백배. 그러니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이삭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요. 백 배나 얻은 것에 만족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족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것을 기억하는 절기라는 것을 다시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절기를 허락하신 목적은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불평보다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서. 불평이 선택, 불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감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감사, 감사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재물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예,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선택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복을 더하실 겁니다. 이 말씀을요, 잠언 말씀 우리 한 절 같이 읽고 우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잠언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첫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